<laughs> 너무 친절하신데 여기?
It's our offer, okay?
Yeah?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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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yeah.
여기서 5분 걸어가면 폭포가 나온대.
지금 여기가 주덴 공원?
응, 두덴 폭포공원이라고 하긴 하던데.
아, 여기 공원 되게 좋다.
응. 응.
평화롭고 시원하고 한적하고.
여기까지 성곽까지 너무 좋아.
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폭포가 떨어지는 거구나.
소리까지. 엄청 시원해, 소리가. 응.
여기서 바로 여기 저쪽에 사람들 모여있는 거 보니까
폭포 보러 오셨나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네.
와, 멋있다.
이거 바다 물 색깔도 엄청 이쁘고, 지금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무지개까지 모든 게 완벽한데?
응. 무지개. 어. 와. 어.
입에 보면은 뭔가 아 좋겠다라는 생각보다 멀미 걱정부터 엄청나.
어. <laughs>
내 배멀미가 너무 심하니까 아 그냥 보고만 있어도 멀미 나다고. 여기 다 좋은데 진짜 너무 더워.
어. 어. 그늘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낮에 와서 저렇게 이쁜 풍경 보는 것도 좋긴 한데 해질녘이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응. 어. 근데 너무 이쁘긴 하다.
와, 진짜 이쁘긴 하네. 예, 너무 대놓고 여기 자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아이 머리야. 술을 많이 드셨나 보네. 여기 해질녘에 오면은 멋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한번 와봤는데, 와, 이런 멋있는 해적선 같이 생긴 애들?
응. 응.
이런 게 엄청 많아.
맥주를 한잔 하면서.
아, 여기서 이제 표 구매한 다음에 저 배 타는 건가?
아, 그런가 보다. 근데 가는 길마다 이 홍합밥이 이렇게 많네.
Media, media.
미디어?
Yes.
How much is it?
Do you want 10 lira?
10 리라?
Yes.
아, 그냥 이거 홍합.
Very nice, very nice.
아, 예, 예.
물이랑 햄이랑.
아, 이렇게 홍합 안에 이렇게 밥이 있네.
응.
아, 생홍합인 줄 알았는데.
응. 여기, 여기.
Check, yes.
응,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응.
이거 한 개에 400원, 400원 정도 하는 건데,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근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400원. 응. 어때? 응. 어.
<laughs> 몰라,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니야.
<laughs> 응. 내 스타일일 수 있어?
아니, 네 스타일일 수도 없어.
아, 어, 그래, 그러면.
<laughs> 여기 사람들이 요 위에서 이제 노을 보려고 이렇게 쭉 앉아 있나 봐.
음, 음,
여기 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좋네.
음. 번개 친다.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번개가 많이 치지? 비 올 건가?
괜찮아, 비와도. 우리 집에 세탁기가 있거든.
아, 여기는 공화국 광장.
응.
아, 우리 집 바로 옆에.
여기서 저번에 공연까지 했잖아.
아, 맞아.
첫날에.
여기가 조금 지대가 높은 데 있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쁜 풍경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바다 풍경도 볼 수 있어.
응.
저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오면은 요렇게 항구 view.
응.
여기 view 보면서 이렇게 옆에서 차도 마실 수 있고,
응.
여기는 요런 카페트 같은 거?
응.
이걸 뭐라 그러지? 카페트 맞나 그냥? 진짜 이쁜 것 같아.
응.
진짜 퀄리티 좋고. 저거 사고 싶은데 저거 사면은 우리 한두 달 동안 계속 저거 들고 다녀야 되잖아, 가방에.
응. 그러니까. 이스탄불에서 조지아로 넘어가기 때문에 살 수가 없다.
<laughs> 진짜 이런 액세서리 빈티지 반지나 팔찌 같은 거 엄청 이쁜 것 같아. 근데 여기 보면은 진짜 깨끗한 것 같아.
응. 응.
와, 진짜 쓰레기 한 톨 없어. 건물들도 다 엄청 이쁘고, 올드타운 아니라서 그런지 몰라도 다 엄청나게 옛날 건물들 엄청 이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깔끔하기도 해가지고 걸어 다닐 만한 것 같아.
응. 응.
여기 뭐 기념품 가게인가 봐.
그러니까.
진짜 이쁜 게 많네.
와, 진짜 사가고 싶은 것들이 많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잔도 너무 예뻐. 막 멋있어.
요런 접시 같은 거 엄청 이쁜 것 같아.
응. 어, 이거 봐봐.
와, 패턴 엄청 이뻐.
응.
근데 요거 되게 이쁘다. 요거 뭐 병 같은 거.
응.
요런 고양이나, 이게 뭐야? 낙타? 이게 이름이 뭐라 그랬지?
나자르 본주.
아, 이게 터키에서 악귀를 쫓아낸다는, 여기 올드타운에서 촬영하시나 봐.
응.
이렇게 길거리나 그냥 지나다녀도 건물들이 엄청 이쁘고 길도 엄청 이뻐서 촬영하기 되게 좋을 것 같긴 해.
어, 맞아. 응. 응.
근데 여기 왔는데 여기 애기, 엄마랑 애기랑 요 풀 위에서 자고 있네.
응. 좋은 코코네. 먹는 코코나 막 계속 얌얌얌얌 거리네.
아, 진짜 엄청 귀여워.
응.
근데 이제 올드타운이라는 그런 명칭을 가진 곳이 되게 많잖아.
응.
뭐 태국에도 있고 베트남에도 있고 여기저기 엄청 많잖아.
응.
터키에도 있고. 그 올드타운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곳은 다 이쁜 것 같아. 웬만하면은.
어, 맞아.
그지?
응.
이거 문지르면은
알라딘 나오나? 이거 지니?
알라딘? 지니가 나오지.
응.
아, 이런 체스판 진짜 너무 이쁘다, 그지?
응.
여기는 사람 진짜 많다.
응. 오늘 일요일이라서 더 많은 것 같아.
아, 그런가? 여기 올드타운에서 조금만 앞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뭔가 명동 같은?
응. 응.
그런 느낌의 길거리가 있네. 얘는 얘는 어제부터 이러고 있네? 근데 귀에 뭐 있는 거 보니까 누가 키우는 건가 봐.
와, 통개들은 다 뒤에 뚫어져 있더라?
여기는 길거리에서 담배 진짜 많이 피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남녀노소.
맞아. 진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진짜 어디서든, 심지어 막 티켓 끊는데 티켓 부스 안에서 직원들도 막 담배 피고 있고 그냥
응. 어. 그냥 자연스럽게.
뭐 음식점, 뭐 매장, 뭐 이렇게 할 거 없이
Thank you.
하나,
You're welcome.
밤이다, 밤.
군밤이야.
음!
Where are you from?
아, 코리아.
Korea.
아, yes.
Welcome Turkey.
Thank you. 여기 이렇게 옥수수 하나 달라고 하면은 여기 숯불에 이렇게 구워주시네.
음. 어! 이렇게 해서?
<laughs> 직접 구워 먹는 건가?
근데 냄새 좋다.
근데 철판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숯불에 갖다 대네.
맛있겠다. 꺼졌어.
<laughs>
Thank you.
친절하시네. <laughs> 아, thank you so much.
It's for Korea.
<laughs> 너무 친절하신데 여기?
조금 이래.
It's our offer, okay?
Yeah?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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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yeah, 아,
For this time, it's our offer, okay? For Korea, it's okay.
아,
어머, thank you.
Hello from Turkey.
yeah, thank you.
여기, 진짜.
여기서 공짜로 주셨어.
여기서 공짜.
<laughs> Thank you.
너무 좋은데, 터키?
<laughs>
먹어봐야지.
아니, 이거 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너무 죄송한데?
진짜 맛있어. 소금 안 뿌렸으면 어쩔?
<laughs>
친절한 나라야, 너무.
너무 친절하시, 다들.
응.
그 옥수수 다 먹은 거 우리가 들고 다니니까 갑자기 자기가 버려주겠다고 가져가셨어, 또.
응. 어. 그러니까. 응. 아니, <laughs> 너무 친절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 터키 도착하자마자 숙소 찾을 때부터 지금까지 진짜 친절하신 분 너무 많이 만났어.
응. <laughs>
아, 이스탄불이나 이런 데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기 안탈리아는 진짜 한국 사람이 없어.
어. 그래.
한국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가끔 이렇게 한국 사람 보이면 조금 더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건가? 여기 아이스크림 여기 있는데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응. 그래?
Hello. Can I eat here?
한 스쿱에 20리라.
아, 한 scoop에 이거 뭐야? Blue Sky? 이거 뭐야? 뭔가 신기하다, 그지?
나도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이거 체리 이거 많이 먹긴 하던데.
어때? 체리 맛?
엄청 맛있어. 엄청 쫀득쫀득거려.
음.
뭐야, 이거 되게 맛있다.
응.
이거 그거 같아. 배스킨라빈스에서 솜사탕 맛.
응.
이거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먹길래 그냥 한번 시켜봤어.
응. 응. 근데 이게 너무 쓰거나 하면 설탕을 넣으면 되는데 나는 그냥 본연의 맛이 너무 맛있어.
요거 조금씩 다 섞어서 500g 달라고 했어.
응.
근데 이거 사기 전에 조금씩 맛봤는데 맛있긴 하다.
응. 맛있어. 봐봐.
아, this, 아, very nice. <laughs> Nice, yeah.
Okay.
응. 진짜 맛있겠다.
Are you okay?
Yeah. <laughs>
632 grams.
Yeah.
642g.
Okay.
응. 응.
963 lira.
아, yeah.
Yeah.
잠깐만.
Okay. Cash or cards?
Yeah. 카드.
Okay.
저희는 이거를 구매해서 나왔는데 사기당했습니다. <laughs> 뭐 사기당했다기보다는 그 가게에서 비싸게 파는 건지 아니면은 관광객들 상대로 그냥 비싸게 파는 건지 뭐 잘 모르겠는데, 거기는 1kg에 1500리라랬어.
응. 응. 맞아.
다른 가게들은 1kg에 700리라야.
우리 두 개 주고 샀어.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엄청나는 거지.
응.
아니, 그 가게 앞에 호객 있는 매장 있잖아.
응.
그런 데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오늘의 교훈. <laughs>
그 호객이 이렇게 데리고 와갖고 비싸게 판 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이제 인센티브나 커미션 같은 걸 좀 주는 거니까.
갑자기 우울해졌어. 너무 비싸게 줬어.
아무튼 엄청 비싸게 주고 샀고, 여기 안탈리아에 있는 이 가게는 안 가는 걸로. <laughs>
패스하십시오. 저희가 샀으니까 여러분은 패스하세요. 날이 밝았습니다. <laughs> 오늘은 조금 많이 맑아요. 많이 많이 맑아요. 그래서 너무 더워. 저희 오늘은 코날트 해변으로 갈 겁니다.
여기도 다 이렇게 자갈로 돼 있네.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있네.
오.
와, 여기 또 멋있네. 저 튀르키예 국기, 해갖고 딱 이렇게 절벽 딱 해갖고, 멋있네.
그러니까.
이제 의자 빌리는 거는 한 명당,
한 사람당 150리라.
150리라,
150리라. 우린 두 사람이니까 300리라.
300리라. 이렇게 300리라에 <laughs> 이렇게 빌렸고요. 아메리카노까지. 이게 95리라?
95리라.
한 3,800원 정도 하는데, 참 조금, 여기 물 엄청 깨끗해.
그러니까.
바닥이 다 보여.
그러니까 여기 바닥이 돌이긴 한데 아프지 않아, 발이.
그러니까. 저 필수템 이거.
<laughs> 여기 내가 온 해변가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
제일 좋아.
그거 편해?
어.
암투브?
엄청 편해.
<laughs>
꼭 챙겨와야 돼 이거.
어때, 재밌게 잘 놀았어?
와, 나는 이때까지 여행하면서 수영하기 좋은 해변으로 뽑자면 여기가 1등이야.
<laughs> 저 자갈들도 엄청 곱고 이쁘고 물도 맑고 물 안에 떠다니는 것도 하나도 없고.
응. 응.
지금 6시 한 7시 다 돼가는데
응. 7시에 마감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노을이 시작되는구만.
응. 이제 바닷가 들어가면 추워. 근데 아직까지 수영하는 사람 많네.
<laughs> 이렇게 재밌게 놀다 갑니다.
여기는 다시 오고 싶다, 이 바다.
<laughs> 저희는 해변가에서 4-5시간 재밌게 놀고 안탈리아에서 마지막 저녁 식사를 포장하러 요 쇼핑몰에 도착했습니다.
내일은 파묵칼레라는 곳에 갈 거고요. 오늘은 안탈리아 마지막 밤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안탈리아 여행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일 저희 파묵칼레 갈게요.
<laughs>
안녕.
근데 또 떠날라니까 너무 아쉽네.
너무 아쉬워.
여기 안탈리아는 진짜 좀 유난히 아쉽긴 하다.
응.
너무 좋았어.
오늘 해변이 진짜 최고였어.
해변이 진짜 너무 좋았어.
그래서 너무 아쉬워. 해변도 한 번 더 가고 싶은데 떠나야 된다니.
<laughs>
왜 마지막에 해변에 왔을까?
그래도 가야지.
응. 안탈리아 잘 있어. <laughs> 우리는 간다. <laughs>